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의 스킨케어 루틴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최고의 뷰티 가젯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모두 합리적인 가격대로 만나볼 수 있는 제품들인데요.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살펴볼까요? 깨끗한 피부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효과적인 클렌징입니다. 이 하이테크 페이셜 클렌징 브러쉬는 손 세안보다 더욱 깊은 클렌징 효과를 제공하여 피부의 불순물과 메이크업 잔여물을 깨끗하게 제거해줍니다. 초미세 진동 기술을 적용해 모공 속까지 딥 클렌징이 가능하며 부드러운 실리콘 브러쉬가 피부 자극을 최소화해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다양한 속도 조절 기능을 제공하여 피부 상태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방수 기능이 있어 샤워 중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결이 더욱 매끄러워지고 피부톤이 한층 밝아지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부은 얼굴이나 피곤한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싶다면 아이스 롤러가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저렴한 가격대의 아이스 롤러는 피부를 시원하게 식혀주어 붓기를 줄이고 활력을 더해줍니다. 사용법도 간단합니다. 냉장고에 보관해 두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얼굴과 목에 부드럽게 롤링해주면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제품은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는 데 효과적이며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피부톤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. 메이크업 전에 사용하면 피부결을 정돈해 메이크업이 더욱 잘 먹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베개 커버 하나만 바꿔도 피부와 머릿결 건강에 큰 차이가 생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? 실크 베개 커버는 피부와 머릿결에 부드럽게 닿아 마찰을 최소화해줍니다. 그 덕분에 자면서도 피부 자극을 줄일 수 있고 주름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. 또한 실크 소재는 수분 흡수를 최소화하여 피부가 밤새 충분한 보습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머리카락이 엉키거나 갈라지는 것을 방지해주어 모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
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또 다른 제품은 바로 페이셜 마사지 도구입니다. 이 제품은 얼굴에 가볍게 롤링하여 마사지 효과를 극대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피부에 자연스러운 광채를 부여합니다. 특히 꾸준히 사용하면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부기 완화와 함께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. 세럼이나 크림과 함께 사용하면 제품의 흡수율도 높아져 더욱 깊은 보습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피부가 건조하고 푸석푸석할 때 필요한 것은 강력한 보습입니다. 이 보습 페이스 마스크는 피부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하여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. 주요 성분으로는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에 깊은 보습을 제공하며 사용 후 피부가 한층 부드럽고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마스크는 주 이, 삼 회만 사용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으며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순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고가의 안티에이징 케어 없이도 효과적인 주름 개선이 가능하다면 어떨까요? 이 주름 방지 패치는 미간, 이마, 눈가 등 세세한 부위에 붙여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피부를 부드럽게 당겨 주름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밤에 붙이고 자면 아침에 더욱 탱탱한 피부를 경험할 수 있으며 자주 사용하는 부위의 주름이 점점 완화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깔끔한 눈썹 정리를 위한 필수템, 정밀 트위저입니다. 이 고품질 트위저는 미세한 잔털까지 정확하게 제거할 수 있어 원하는 눈썹 모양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녹이 잘 슬지 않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미끄러지지 않는 그립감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오늘 소개해드린 일곱 가지 뷰티 가젯 어떠셨나요? 모두 합리적인 가격대이면서도 확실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. 여러분의 스킨케어 루틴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여 더욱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만들어 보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